그래서 양파를 사시면 아, 헬기 왜 지나가? 어, 어떡해, 아미야. 아이고, 이 차 잘못 들어가지고 저 저러고.
어머, 어떻게 하면 좋아? 저 어떻게 해야 돼?
그럼 나는 주차를 어떻게 할 것이냐? 난 바로 이렇게 갔다가 <laughs> 직진해서 바로 그냥 주차.
그냥 옆으로 해야지. 그래. 아니, 길치도 아니. 너 길치니?
엄마, 길치는 아닌데 길치랑 내비 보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어? 이거 예쁘다, 그지? 어? 심지어 사이즈 딱이잖아. 어. 이야미! 야! 이야미! 너 누가 엄마가 이거 이렇게 노래? 일로 와봐. 이야미, 너 누가 엄마 이거 이렇게 노래요? 응? 이놈 새끼가? 이 진짜 이 너 지금 그거 갖고 놀 때예요? 정말 진짜. 아유, 진짜 길게도 뽑아놨네. 아미야, 다시는 이러면 안 돼요. 괜찮아. 응. 고양이가 그럴 수도 있지, 그지? 응. 고양이가 이럴 수도 있지. 이러니까 고양이지, 그지? 엄마가 너무 이놈 하려고 그랬어요. 미안해요. 음, 잘했어. 안녕하세요. 오랜만에 주부모드 이남봉입니다. 오늘은 남편한테 돼지고기 김치찜을 해줄 거예요. 그럼 바로 시작. 양파 보관 팁을 알려드리면 보통 양파를 망으로 사면 양이 엄청 많잖아요. 근데 그거를 그냥 보관하면 금방 싹이 자라요. 그래서 양파를 사시면 아, 헬기 왜 지나가? 그래서 그래서 양파를 사시면 껍질을 다 벗긴 다음에 이야미! 그래서 <laughs> 양파를 사시면 껍질을 다 벗긴 다음에 수염 나 있는 부분을 좀 깊게 썰어서 이렇게 랩으로 꽁꽁 감싸서 냉장 보관하시면 엄청 아삭아삭하게 오래 두고 먹을 수 있습니다.
너무 꽉 차서. 이 상태에서 뚜껑 덮고 한 사십 분 정도 더 푹 익혀주면 됩니다. 음, 음. 미쳤네. 어, 맛있네. 제가 주말에 결혼식이 있어가지고 결혼식장에 입을 블라우스를 하나 샀습니다. 짠! 이걸 사, 샀어요. 이게 약간 소재가 부들부들한데 또 반짝반짝 거리면서, 근데 사이즈가 나한테 왠지 작을 것 같기도 하고 아닌가? 일단 한번. 어, 어떡해, 아미야. 엄마 옷이 작아. 어떡해, 아미야. 어, 엄마 망했죠. 아니, 왜 medium밖에 안 만들어, medium, 어? 피자도, 어? large 사이즈 있고, 패밀리 사이즈 있고, 어? 뭐든지 large large가 좋은 거지, 어?
후 왼쪽 도로입니다.
예식장만 다녀야 되겠네.
이어서 이백 미터 화성 경주 입구로 진입하세요.
I can feel it in my veins. Hands in the sky, I can feel the winds of change.
잠시 후 왼 화성 경주 고속도로 입구로 진입하세요. 이어서 이백 미터 톨게이트입니다.
아이고, 이 차 잘못 들어가지고 저, 저 저러고.
어머, 어떻게 하면 좋아? 저 어떻게 해야 돼?
근데 원래 가던 대로 그냥 가야지, 돌아가더라도 이런 경우는.
이리 가면 너무 멀어.
근데 어쩔 수 없어. 저기는 차선을 못 바꾸게 돼 있잖아.
서요금 톨게이트입니다.
어머나.
이어서 백팔십 미터 앞 왼쪽 도로입니다.
저렇게 바꿔가지고 사고 나는 차들 꽤 많아.
하이패스가 정상 처리되었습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
잠시 후 왼쪽 도로? 왼쪽.
왼쪽 저쪽이 아니야?
왼쪽 여기잖아.
Learn, and I hope I've seen enough to make something right and make up for what I've lost. I was down, but things are looking up.
요금 이천이백 원이 지불되었습니다.
I wanna get high on you, caught by surprise by you. Want you to make my heart feel as much as I know it.
봐봐, 벌써 팔 분밖에 안 남았어.
I wanna get high.
그냥 직진만 했는데 완전 짱이지.
Caught by surprise by you. Want you to make my heart feel as much as I know it should.
도로초등학교 서동탄역 방면 좌회전입니다.
Things turn around, didn't ever think
일 차로를 이용하세요.
여기서 아니고
they could.
어린이 보호구역입니다. 제한 속도를 준수하십시오.
화물차 무서워.
I'm done with the bad, I need a little bit of good.
차로를 이용하세요.
Set out in the world like everything is new.
응? 여기서 좌회전 했다가 바로 우회전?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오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여기서 좌회전 했다가 바로 우회전? 좌회전 했다가 바로 우회전. 좌회전 했다가 바로 우회전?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여기가 우회전인가 봐.
이어서 이십 미터 앞
여기.
어.
좌회전입니다.
그 다음에
그 다음은 좌회전이래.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건가?
이어서 칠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자, 어디 가는데?
몰라.
아우, 씨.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맞는데?
이어서 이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
어, 맞아.
아, 저기 있다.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 이어서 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
야, 여기 주차장 엄청 크다 그래서 왔는데 사람 엄청 많다. 야, 그럼 나는 주차를 어떻게 할 것이냐? 그냥 바로 이렇게 갔다가 <laughs> 직진해서 바로 그냥 주차.
그냥 옆에 해야지, 뭐. 그래.
오호, 좋구만.
아, 아줌마들이야.
I don't wanna stay here, no. Ain't gonna keep it low now. If you wanna go, let's go. Let's wrap it up and hit the road. I just got an awesome vibe. Striking the winner post now. Liberty's on my mind. We've taken off, we've left the ground. You, you gotta understand that we get one chance, one chance. You, you will never regret the things that we'll do. 'Cause I, I wanna drive through the summer night.
맛있어.
And when we
난 이거 진짜 맛있, 짱난다. 맛있어.
are old and gray,
그러면
Sleeping in the back of a van, roaming in the
Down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구간입니다. 대전 수원신길 아이씨까지 직진입니다.
Oh,
현재 주행로는
I'm so done with, done with. I got tons of soul.
삼백 미터 앞에
I got tons of.
어, 이쪽이 맞나? 아, 헷갈리네.
설마 뺑뺑이 도는 거 아니지?
아, 모르겠어.
가라는 대로 가.
그러니까 지금 가라는 대로 사 킬로미터 앞에서 오른쪽으로 빠져야 되는데 여기가 맞겠지?
좀 가. 아직 멀었잖아. 그래. 아니, 길치도 아니. 너 길치니?
엄마, 길치는 아닌데 길치랑 내비 보는 거랑은 차원이 달라요.
아, 웃긴 소리 따라서만 가봐봐.
얘가 가라는 대로 가도 어 가끔 헷갈릴 때가 있다니까?
그럴 수도 있어.
진짜라니까? 그리고 길치랑 지도 못 보는 거랑은 다, 다른 거야. <laughs>
삼백 미터 앞에 사고 다발
맞아. 아직 계속 쭉 가. 따라서 가.
오늘 왠지 맞는 것 같아. 지금 느낌이 왔어.
그러니까 맞, 맞잖아.
이제 일 점, 어, 일 점 일 킬로미터에서 오른쪽으로 빠지려면 이쪽에 있어야지.
그치?
수원신길 아이씨 신 수원 방향 오른쪽 고속도로 출구로 진출하십시오.
그러니까 아까 나는 정말 똑똑하게 제대로 왔다. 나는 정말 똑똑한. 어?
맞아. 그냥 쭉 가, 그냥.
삼백 미터
맞아, 맞아, 맞아.
동방도로 오른쪽 도로입니다.
수지.
형준이 땅을 팔아야지.
잠시 후
여기서 좌회전.
맞아.
아니, 엄마.
이거 보고 얘기해 주는 거야.
<laughs> 아, 그래?
어. 이거 보고 얘기해 주는 거야.
아, 나는 엄마가 여기 길 다 아는 줄 알았지. 아, 나 여기 많이 다, 다녔던 길이다. 아미 병원 간다고. 기억났어. 그때 진짜 거의 일주일에 한 번씩 왔다 갔다 했었는데.
를 준수하십시오.
아, 처음에는 여기 다닐 때 엄청 고생했지. 길이, 길도 잘 모르고 어려워가지고.
오 킬로미터 앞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이거, 이거만 따라가면 되지 않아?
좌회전입니다.
하, 엄마 내가 얘기했지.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뭐야, 어디라는 거야?
삼백 미터 앞 성북
에? 뭐야? 지난번, 지난번 좌회전하는데 일로 갔잖아.
왜?
<laughs> 몰라.
그래서 또 나왔어?
아니, 저기는 가, 차가 갈 수가 없는 곳이야.
그래.
그래서 막 그때 막 후진하고 막 별생 난리 쳤지. <laughs>
아니, 여기 뭐 사십일 미터 앞으로 가서 저기 유턴하라, 아니, 오른쪽으로 가라고 있었잖아.
엄마. 엄마가 운전해봐. 좌회전이 이자, 이 좌회전인지 저 좌회전, 좌회전인지 모른다고, 헷갈린다고.
그러니까 사, 사십오 미터 그 뭐 딱 써있잖아. 사십일 미터에서 왼쪽.
아, 사실 솔직히 얘기하면 나는 거리 개념이 잘 없어. 난 아직도 삼백 미터가 얼마큼인지 몰라. <laughs>
어, 여기 들어가는 거지.
아, 주차장 괜찮겠지?
왜? 너무 힘들까봐?
너무 좁을까봐.
요즘에 그렇게 안 그려놓잖아.
어, 그런 거 같, 여긴 괜찮은 거 같기도 하다.
옛날에 진 게 아니라서.
봐봐, 카메라에 계속 습기 차 있어. 아, 왜 저러지? 그지? 계속 습기 차 있지?
어, 보여. 이게 저기 뭐지? 밖에랑 아니랑 온도가 달라져서 그러나? 아까보다 더 심한데?
그지?
어. 카센터 가봐야 되겠다, 야.
왜 그러지? 습기가 왜 찼지? 아, 알겠다.
맞는 사이즈지? 맞지?
아, 근데 실제로 신어보니까 진짜 안 이쁘다.
네 발이 안 이쁜 게 아니고?
아, 그치. 내, 내 발이 안 이쁜 거지.
그래.
아, 그럼 패스. 이거 말고 내가 슬리퍼를 본 게 있지. 어? 이거 좀 예쁜데? 내가 봤던 슬리퍼는 아니지만 신어볼까?
이쁘다.
어? 이거 예쁘다, 그지? 어? 심지어 사이즈 딱이잖아.
어.
예쁜 거 맞아?
어, 이뻐. 근데 아플 것 같지 않아?
아니, 엄청 편해, 지금.
진짜?
어.
아니, 그게 저 비늘이가 뻑뻑하지 않아?
아니야, 되게 말랑말랑해. 오, 예쁘다.
이쁘다.
새 신발 신고 나왔는데 바로 껌 밟아버리기. 아. 아, <laughs> 껌 어떡하지? 아, 진짜 언 놈이여. 누가 껌을 뱉어, 이씨. 아.